자, 이 그림의 제목은 디톡스예요. 지금 얘가 시원하게 시커먼 물을 토해내고 있어. 먹물 오징어처럼. 그래서 내 속에 있는 그 독소를 다 토해내라고. 어떻게 보면 수행을 상징하기도 하고 몸에 있는 탁기 에너지를 다 분출하잖아. 또는 몸치유를 의미하기도 하고. 우리 디톡스 방에 걸으려고 그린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기만 해도 몸에 있는 독소가 반응하면서 딱 나오게끔 디톡스 시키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치유 그림이죠? 디톡스입니다. 이혜라 개인전에 와야 하는 이유. 첫 번째, 이혜라를 볼 수 있다. <laughs> 두 번째, 영체 그림의 실물을 영접할 수 있다. 살아있는 영체 그림 확인하러 오세요. 세 번째, 이혜라 작가의 라이브 드로잉이 있다. 같이 마음과 마음으로 소통하면서 라이브 드로잉하는 그 장면, 그 자리에 함께 있으면서 마음으로 소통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네 번째, 서울에서 하는 올해의 마지막 전시회입니다. 이제 다시는 안 올지도 몰라요. 내년에도 후년에도 안 올 수 있어요. 이제 정말 마지막. 다섯 번째, 재미있고 다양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 보통 전시회와 다르게 지루하거나 그냥 그림 감상만 하지 않고 그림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지 그림 리딩을 해주고요. 그리고 영체 카드, 제 그림으로 만든 카드죠. 그 카드를 통해 여러분의 운세를 봐드립니다. 밤에는 나이트 갤러리가 있어요. 그림과 같이 춤추는 건 어떤 느낌일까? 또 라이브 드로잉을 통해서 화가와 함께 같이 그림을 그리는 재미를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그림뿐이 아니라 이혜라 작가의 노래 실력도 볼 수 있어요. 그리 잘하지 못해도 사랑으로 아픔으로 같이 하는 노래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아트쇼, 마음이 살아있는 세상, 마음이 담긴 그림은 살아있다. 그림이 살아있는 걸, 실존하는 걸 생생하게 확인해 볼 수 있는 현장. 이혜라의 전시회 5월 3일부터 5월 13일까지 모나코 스페이스에서 열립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오셔서 마음이 정말 살아있고 그 마음 속에서 노는 것이 얼마나 재미있으며 몸과 마음을 치유시켜주고 생생하게 우리와 함께하는 그림의 세계로 빠져보세요. 예술의 세계로 풍덩 뛰어들어 보세요. 너와 내가 하나인 세상을 주제로 펼쳐지는 이혜라 작가의 전시회. 여러분 오셔서 너와 내가 하나임을 확인하시고 영체 그림 속에서 치유받으시길 바랍니다.